사랑아, 선생님. 잘했어. 혼자 연습하던데. <laughs> 엄마가 왔지? 어떻게 엄마가 왔지? 응? 어? 어, 아, 호랑이 옷 입었어.
엄마.
어, 엄마가 왔지. 엄마가 슝슝 달려왔어. 사랑이 보고 싶어서. 엄마가 와서 좋아?
아,
<laughs> 이제도 안녕. 에? <laughs> 에? 에? <laughs> 신나 신나. 사랑아, 이제랑 맨날 이렇게 놀았어?
엄마.
수민이 오늘 달리기 연습했어?
네.
했구나.
뭐야?
<laughs> 어, 사랑이 잘 달린다, 잘 달린다. 아이고, 잘 달린다.
하은이 오빠 좋아.
사랑, 수민이 언니도.
엄마, 그냥 줘도 돼.
<laughs> 그냥 줘도 된대.
고마워.
<laughs> 암냠냠냠. 사랑, 이제도 하나 줘야지. 엄마가 귤 하나 더 있으니까 어, 떼서 줘.
또 도네요.
어, 알았어. <laughs> 둘이 뭐야? 준비 시작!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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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우리 아이들이 어, 집중력이 조금
율동 율동 율동.
사랑아, 우리 잘하고 있다 깎아 먹자.
언제나 즐거워. 빙글빙글. 한 번 더.
사랑이 네모 뒤집는 거 할 수 있어? 시작하면 하는 거래. 잘했어요. 와, 우리 다 분홍색으로 만들어 볼까? 다 분홍색으로 만들어 볼까? 오, 꾸겼어. 잘하는데?
저거 빨간 거 뒤집어, 빨간 거.
우와, 빨강 됐네. 다시 이번에는 뭐가 될까? <laughs> 도아랑 아빠도 왔네.
아빠, 진짜 좋아.
응. 아빠, 아빠. 아빠가 왔네? 우와! 아빠들이 저렇게 썰매 끌어주는 거래.
아버님 너무 세게 끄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아,
네, 떨어져요, 떨어져.
<laughs>
네, 출발.
아, 가자.
가자, 출발.
도아야, 봐봐. 언니 봐봐.
재밌었어. 다리 재밌었어. 우와.
뭐가 있어? 헉, 왕공이다.
우리 누구로?
사랑이도 저기 가볼래?
할게요. 우리 친구들하고 엄마 아빠랑 같이. 네네.
줄을 서시면 돼요. 줄 서 있게 우리 줄 서주세요.
우리 한.
달려.
사라 너무 벌써 너무, 너무 먹는 거 아니야? 귤 빨리 줘.
귤 줘. 하윤이한테 귤 줘.
귤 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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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귤 그건 아니지. 하윤아 고마워.
아이 신나, 아이 신나. 그거 지금 먹을 거야? 사랑이 달리기 하고 먹자.
나와.
이거 누가 줬어? 수민이 언니가 줬지? 수민이 언니한테 고마워했어? 먹을 거야? 응. 응. 사랑아, 저기는 뭐야?
야.
지금 안 된다 지금.
나 어제 나올 건데. 뭐야?
어, 비타민 가지러 가자.
아니, 아빠.
오, 예쁘다, 근데 예쁘긴 하다. 잘한다. 잘한다.
안 던져요, 원장님.
아, 엄마 줄 거야? 고마워. 던져볼까?
던져! 마지막이야!
어, 사랑아, 이거 봐!
됐다!
어.
얘들아, 이제 우리 빈손 빠빠 인사하자, 인사. 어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님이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떻게 즐거운 시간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안녕, 상준아. <laughs>
잘했어, 우리 사랑이.
어, 먹을 거에 적극적이야. <laughs> 아이고.
사랑이 안녕? 사랑이 안녕? 마마야?
맘마.
사랑이 안녕?
밥 먹고 먹어, 하윤아.
사랑이 안녕?
아, 어, 이런 거 준, 준비를 해주셨구나.
네.
내 사랑이 동생이야. 고아예요.
자, 이제 고마워.
놀리는 동생이에요.
친구들이랑 나눠 먹을게.
사랑아, 뒤에 봐봐.
사랑아, 사랑아.
사랑아, 맘마 먹어. 이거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행복하겠네.
네, 감사합니다.
사랑아, 이거.
사랑아, 떡 줘, 떡 줘.
누나들 먹으라고 준비하셨대요.
다들 이렇게 준비하셨구나.
와. 아, 그래요?
이거 못해서 어떡하지? 준비, 우리 이거 엄청 열심히 했는데.
아, 달리기.
그치? 사랑이 아까 엄청 잘했는데.
그래도 엄마한텐 보여줬지, 아까.
그런 걸, 그런 교육이 전혀 없어가지고. 빨리 좀 맡, 맡아주세요. 아니, 저 조끼, 털조끼가 있어, 털조끼. 털조끼를 가져왔어요.
사랑아, 엄마한테 오면 벗겨줄게.
털조끼죠, 털조끼.
뭐야, 비타민도 많이 들었네.
이거 정리한다고?
어. 그냥 엄마 좀 짜줄게.
자.
자, 인사하고, 이제랑 인사하고. 사랑아. 사랑이도 이모 차 타?